마시고 죽어봐요? 아. 안녕하십니까. 이제 술 먹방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메뉴는, 메뉴보다 일단 술 먼저. 아사히 맥주입니다. 그리고 안주는 이제 도쿄야끼라는 타코야키 집이 있습니다. 네. 또 그냥 먹으면 심심하잖아요. 뭐 우리 팀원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이제 또 우리 오늘 같이 술 마실 친구를 불러왔거든요. 우리 술 주정뱅이 친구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그라가스 형님이 자기가 술 되게 잘 마신다고 제가 사면은 또 마신다 하시길래 와, 촛대입니다. 여러분 모두 벌써 11월이죠? 다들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안주는 역시 치킨이죠. 아, 또 치킨부터 한 모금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아, 우리 형님 지금 같이 술 마시자니까 벌써 이 술 큰 거 들고 온 거 봐. 아, 진짜. W cool time이 짧아가지고 쓸 때마다 마시면 금방 마시니까 알아서 마실게요. 아, 아무래도 술 마셔가지고 좀 꼴리는데 씨발 bottom 한번 시원하게 받겠습니다. 하필 둘 다 여팀이네요. Blue skip. <clears throat> 가자 얘들아 가자. 그래? 그래? 미안, 난 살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취권이라고 또 이제 술 마시면 또 싸움 잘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술 마시면 또 게임 잘 될 수 있어가지고. 갈리오 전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년아! 어? 게임 끝났죠? 야, 이거 1코어 바로 나오겠는데 잘하면? 뭐야, 내 치킨! 아이 씨발년이.
다이애나야, 너무 뻔해. 응? 또 용만큼 맛있는 안주가 없죠. 씨발년이 너 어? 언제까지 안 뺄라고?
성중입니다.
갈리오 궁까지. 너네가 그러니까 씨발 어? 아, 아니다. 술 마신 뒤에는 항상 귀갓길 조심하셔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셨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마 술기운이 막 벌써 올라오는데? 바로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거지 쟤네. 아, 위에서 그라가스랑 지금 형님들 싸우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야, 용도 뭐 그냥 다이나가 다 계산해주네? 위에서 다이나가 내 칼부를 뺏어먹으면은 진짜 이미 뒤진 새끼인 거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와, 니 인정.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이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아이, 술 취해가지고.
계속 신경 긁어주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laughs>
적을
나가, 이 새끼들아. 술이나 깨러 가게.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 새끼 그 와중에 자기 블루 처먹은 거 봐. 존나 이기적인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뭐 먹을 수 있겠죠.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와. 야, 침묵. 아이, 근데 노리고 쓴 것 같긴 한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대하게? 너 일로 와. 난 너만 노린다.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네 소련은 왜 안 치는 거지?
파괴했습니다.
아니, 너네도 뭐 혹시 술 마셨어? 뭐 판단력이 좀 안 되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술 가져와요? 알겠습니다. 와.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깝치고 있어, 이씨.
학살 중입니다.
써레이나 치라고 빨리. 아, 담배 피고 오게. 마시고 죽어봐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거는. 아, 드디어 끝났네. 캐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